안녕하세요. 더학원 포항 캠퍼스에서 초등부 사고력 수학 수업을 맡고 있는 남이슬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제가 오늘은 학부모 여러분들께 사고력 수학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건데 알기 쉬우시도록 5W1H 육하 원칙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부터 설명 시작드릴게요. 첫 번째 질문. What? 사고력 수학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자, 여기서 설명드릴게요. 탑 사고력 수학입니다, 여러분. 자, 이 수학의 가장 큰 특징은요, 반복학습 구조라는 것, 그리고 또 하나, 나이, 학년 단계별 수학의 각 영역 비중 차등, 교과와 단원 연계가 된다는 말이고요. 각종 경시, 영재교육원 등의 최신 문제 경향 반영. 아이들이 단순히 교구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지면 활동으로 경시대회나 영재교육원 등도 대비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두 번째 질문. Why 사고력 수학을 해야 될까요? 단순히 사고력 수학은 아이들에게 재미를 주는 놀이 수학이 아닙니다, 여러분. 아이들이 교구를 이용해서 활동하던 것을 지면을 이용해서 풀 수 있어야 나중에 중학생이 되어서도 고등학생이 되어서도 문제 이해력이 높아지기 때문에 흔히 말하는 수포자가 되지 않게 됩니다, 여러분. 자, 그럼 이번에 세 번째 질문. 그럼 언제 해야 할까요? 저희 탑 사고력 수업은 K, A, B 시리즈로 나누어져 있기 때문에 대상 연령은 만 6세 이상. KP 시리즈는 아이들이 연필만 잡으면 수업할 수 있고요, 여러분. AB 시리즈 같은 경우는 만 8세 이상. 사고력 수업은 만 나이로 하기 때문에 우리 아이가 초등학교 1학년인데 A 단계 배우는 거 너무 늦지 않을까요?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번엔 네 번째 질문. How? 어떻게 수업을 진행하나요? 라고 여쭤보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사고력 수업은 일반 교과 수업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아이들에게 이 문제는 이렇게 푸는 거야 라고 답을 제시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 아이들이 제일 처음 수업을 시작할 때 오늘 배울 학습 목표를 이야기해주며 스토리텔링을 통해서 아이들이 학습 목표에 관심을 갖게 하고 적절히 교구를 사용하여서 흥미를 유발한 다음에 아이들 스스로 문제 해결을 위해 스스로 생각하는 힘을 기르도록 도와줍니다. 간혹 아이들이 선생님 너무해요, 선생님 힘들어요 라고 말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실제로 수업에서 저는 아이들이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눈치껏 정답을 내는 친구에게도 계속 끊임없이 질문을 해서 이 문제는 어떻게 해결을 하였는지, 혹시 이 문제를 해결할 다른 방법이 있는지 끊임없이 질의응답을 통하여 아이들과 수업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교구 없이도 머릿속에서 이미지를 형상화하여 지면 문제를 할 수 있도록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누구와 수업을 해야 되냐고요? 바로 저! 자, 그럼 마지막 여섯 번째 질문. 어디서 시작하는 것이 좋을까요? 바로 더 학원입니다.